얼마나 지금 메타가 정체돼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야. 페이지에 다른 덱이 없어. 어.
사냥을 시작하지.
엘룬이여, 제게 힘을 주소서.
이 버전은 죽두인을 쓰더라고. 주문양미에는 대기무실성을 들고 갔어야 하는 판국인데, 아휴, 큰일이네요. 이거는 물렸다.
얼어라, 부서져라.
혼랑은 힘들죠. 힘들 것 같은 데가 아니라 힘들어. 흑요석 나오면은 되는데 이 덱에 흑요석이 없잖아. <laughs> 흑요석이 나와야 되는데 흑요석이 되게 없어. 그렇기 때문에 힘들 수밖에 없어. 다른 말로 해서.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. 벨렌, 영체 이런 거 돌리면은 무조건 그거라서. 아니지. 그거 대신에 불곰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불곰 하나, 죽두인 하나 이렇게 겠다. 이거 쓰기도 무서운 게 이게 썼다가 개풀 맞으면은 <laughs> 지옥으로 떨어져 버리거든요. 그냥 나락으로 가기 때문에 좀 그래. 얘로 생성을 해서 이기는 게 제일 이상적이긴 한데,
새로운 태양의 영광스러운 빛을 느껴.
재생성 한 삼십 번 생성하면은 무조건 이기죠. 예. 질 수가 없죠. 재생성 삼십 번이면 무조건 이김. <laughs> 정분 여섯 번 십 가능. 예, 이길 방법이 되게 다양합니다. 그렇지. 정분 정분도 방법이지.
그건 할 수 없습니다.
돌격 준비 완료.
아프다.
그래서 이김. <laughs>